영화광 김만오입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지금부터 3편에 걸쳐 업로드될 영상은 저같이 오징어 게임을 약 20번 이상 시청하고 시즌2가 나오기까지 하루하루 견디기가 너무 힘든 덕후들을 위해 제작된 영상이니 그 정도가 아니시라면 필요한 부분으로 스킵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공개까지 약 2달을 앞둔 오징어게임 시즌2가 지난 11월 1일 드디어 공식 티저 예고편을 공개했는데요. 국내뿐만 아니라 전세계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작품인 만큼 예고편에 불과하지만 그 화제성이 넷플릭스 본사 지붕을 뚫고 하늘을 찌를 듯하죠. 이번에 공개된 공식 티저 예고편뿐만 아니라 그동안 시즌2를 손꼽아 기다린 팬들의 애간장을 녹이고 감질나게 만들었던 오징어게임 시즌2와 관련된 영상들은 모두 큰 조회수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저와 같은 오게임 덕후들을 위해 현재까지 공개된 오징어게임 시즌2의 영상들을 시간순으로 모아 모아 과연 시즌2에서 어떤 상황들이 펼쳐질지 미리 예측해보도록 할게요. 김만오의 미리보기, 오늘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오징어게임 시즌2입니다. 21년 9월 공개된 오징어게임 시즌1이 엄청난 흥행을 거둔 이후 약 9개월이 지난 22년 6월 13일 넷플릭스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짧은 쇼츠 하나가 업로드되었는데요. 시즌1 속 오징어 게임의 출발을 알린 영희의 광기 어린 맑은 눈동자에 숫자 2가 나타나는 영상, 그리고 게임에 다시 참여하시겠습니까? 라는 설명과 함께 오징어게임 시즌2의 제작이 결정되었음을 알렸죠. 이 짧은 쇼츠는 시즌1의 영희를 노출시키면서 오징어 게임의 시그니처인 영희의 재등장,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참가자들을 혼돈과 공포 속으로 빠뜨릴 최적의 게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가 또다시 진행됨을 암시했었고요. 이후 3개월 뒤인 22년 9월 24일 넷플릭스 채널에선 오징어 게임의 연출을 맡은 황동혁 감독이 직접 등판, 시즌1을 향한 전세계 팬들의 성원에 대한 감사함을 전함과 동시에 시즌2를 기다리는 팬들을 위해 미공개 클립을 공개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오징어 게임의 황동혁 감독입니다. 새로운 이야기로 돌아올 시즌2도 많은 기대 오징어 게임 시즌2를 기다리는 팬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지금 잠깐 만나보시죠.
영상은 누군가 금붕어 두 마리가 든 비닐봉투를 들고 걸어가는 모습으로 시작되죠. 해당 인물은 방으로 들어와 어항에 금붕어를 풀어놓는데 곧 어항 뒤로 수수께끼의 인물의 정체가 프론트맨 황인호임이 드러나면서 이곳이 그가 머물고 있는 고시원임을 알 수 있었고요. 인호는 우수에 찬 눈빛으로 어항을 응시하고 있고 곧 건물 밖에서 누군가 그 방을 올려다보는 장면으로 영상이 끝나죠. 지난 시즌1에서 준호가 소식이 끊긴 형 인호를 찾아 고시원을 방문했을 당시 책상이 어항 속의 금붕어들이 이미 죽어있던 것을 미뤄보아 공개된 클립 영상은 시즌1 이전의 시점인 것으로 보이고요. 금붕어들을 바라보는 황인호의 표정에서 이 살인게임으로 인해 생긴 후유증에 시달리는 모습을 읽을 수 있었죠. 또한 방을 올려다보는 의문의 인물은 높은 확률로 동생 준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해당 시점이 정확히 언제인지는 미지수이지만 시즌2에선 인호가 프론트맨이 되기까지의 그 서사에 대한 윤곽이 드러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죠. 이후 한동안 특별한 영상을 공개하지 않았던 넷플릭스는 약 9개월 뒤인 2023년 6월 18일 드디어 시즌2에서 확정된 일부 캐스팅을 공개했는데요.
성기훈 역의 이정재, 프론트맨 역의 이병헌, 황준호 역의 위하준 배우가 시즌1에 이어 2에서도 출연하게 되었고, 특히 시즌1에서 프론트맨의 총을 맞고 절벽에서 떨어진 이후 사라졌던 준호가 재등장함에 따라 그로 인해서 이 베일에 감춰진 게임의 실마리가 풀릴 것으로 보이고요. 여기에 더해 새로운 배우들의 캐스팅 소식을 전하기에 앞서 익숙한 기계가 등장하는데, 시즌1에서 찬반 투표 때 등장했던 OX 기계가 다시 등장함에 따라 이번 시즌에서도 게임의 진행 여부를 결정하는 순간이 오게 될 것이라는 건 예측할 수 있었지만, 뒤이어 기계 앞에선 전혀 예측할 수 없었던 4명의 배우들, 임시완, 강하늘, 박성훈, 그리고 양동근 배우까지 다른 드라마였다면 주연을 맡아도 손색이 없을 배우들이 이렇게 한 드라마에서 만난다는 사실이 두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가 않았죠. 더욱 기대가 되는 점은 이 4명의 배우 모두 선역과 악역이 가능한 배우들이기에 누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짐작도 안 간다는 점이었고요. 영상 마지막, 기훈에게 딱지를 권하던 의문의 양복남 역의 배우 공유의 모습도 등장하며 시즌2에선 그의 미스터리함이 조금이나마 풀릴 수 있을지 기대가 되었죠. 이후 약 10일 뒤인 23년 6월 29일 넷플릭스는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오징어게임 시즌2의 대본 리딩 컷을 공개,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음을 확인시켜 주었고, 뒤이어 붉은 배경의 검은 옷을 통일해서 입은 일부 새로운 참가자들의 단체 사진도 공개했었는데요. 노재원, 이다윗, 조유리, 강애심, 원지안, 최승현, 박규영, 그리고 이진욱 배우까지 출연함을 알리게 되며 반드시 죽음을 면치 못하는 이 오징어 게임 속에서 누구 하나 먼저 죽어도 아까울 캐스팅에 벌써부터 안타까움이 밀려왔었죠. 이후 23년 7월부터 촬영에 들어간 오징어 게임 시즌2, 한동안 소식이 없던 와중에 8개월이 지난 2024년 2월 1일 넷플릭스 코리아 유튜브 채널에 2023년 공개 예정작들에 대한 영상이 업로드되었는데요. 다양한 작품들이 줄줄이 소개가 되고 영상 말미 시즌2의 첫 씬으로 유추되는 짧은 장면이 공개되었는데요.
네가 한 선택을 후회하게 될 거야.
널 찾아낼 거야. 무슨 수를 써서라도.
붉은 머리를 한 기훈이 프론트맨과 통화를 하며 공항을 빠져나오고 그들을 찾아내겠다는 의지를 드러내며 팬들로 하여금 엄청난 기대감을 솟구치게 만들었죠. 이와 동시에 같은 날 넷플릭스는 공식 SNS 채널을 통해 4개의 티저 이미지를 공개했는데요. 클럽으로 보이는 곳에서 진행요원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놀라는 기훈, 참가자들을 픽업하는 것 외엔 게임 밖으로 잘 나가지 않던 진행요원의 외부 활동이 이번 시즌은 짧게나마 등장할 듯하고, 시즌1 마지막 씬에서 그들을 찾겠다는 의지를 밝혔던 기훈이 어떤 형태로든 다시 그곳으로 가기 위해 고군분투하다가 진행요원을 마주하게 된 게 아닐까 예상해보고요. 헤어스타일의 변화와 함께 기존의 철부지 같던 기훈의 모습은 이제 완전히 사라진 듯하죠. 그리고 가면 속 자신의 모습을 감추려는 프론트맨, 책상을 앞에 두고 또다시 마주하게 된 기훈과 양복남. 이번에는 지하철이 아닌 다소 누추한 곳에서 두 사람이 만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붉은색 조명 아래 양복남의 손에는 권총 한 자루가 들려있고 상기된 표정의 기훈으로 보아 목숨을 담보로 무엇인가 이야기를 나누는 듯하죠. 아마도 그들의 비밀을 파헤치려는 기훈과 이를 저지하고자 하는 양복남의 모습인 듯하고요. 그리고 오징어 게임의 명함을 받은 누군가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지난 시즌에서 참가자가 직접 명함을 받는 장면은 456번 성기훈 캐릭터가 유일했기 때문에 과연 이번 시즌에는 누가 받게 될지, 받게 된다면 어떤 형태로 받게 될지 궁금증을 유발했었죠.
2023년 7월부터 2024년 6월 14일까지 장장 11개월 동안 시즌2와 시즌3까지의 촬영을 모두 끝마친 오징어게임. 그로부터 약 한 달 후인 24년 8월 1일 넷플릭스 채널은 오징어게임 시즌2의 공개일 발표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는데요. 신호수의 신호와 함께 트랙 위를 힘차게 뛰어나가는 선수들, 뒤이어 공포에 질린 채 녹색 트레이닝복을 입고 뛰는 오징어 게임의 참가자들이 등장함과 동시에 하나둘씩 트랙 위에 쓰러지죠. 해당 영상을 통해 시즌2에선 어릴 적 운동회의 꽃이었던 달리기가 게임에 등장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만약 달리기가 게임으로 등장한다면 영상 속 달리는 도중에 참가자가 사망하는 장면으로 보아 단순히 게임의 결과에 따라 패하거나 탈락했을 경우에만 사망하는 게 아닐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지난 시즌의 징검다리 건너기 게임처럼 게임 중간중간 참가자가 사망할 수밖에 없는 트랩이나 규칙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프론트맨의 다시 게임에 참여하겠냐는 질문을 끝으로 시즌2의 공개일이 12월 26일이 되었음을 알리게 되죠.